예, 안녕하십니까. 장달영 변호사입니다. 오늘도 애석하게도 미국 대선 부정선거 사기론, 사기 음모론에 대해서 얘기를 하겠습니다. 아, 제가 자꾸 왜 이 부정선거 음모론을 얘기를 하느냐 하면, 아, 이게 미국 선거에 관한 문제인데요. 그러나 이 부정선거 음모론은 우리 국내에도 영향을 미치기 때문이죠. 이 보수파를 자처하는 일각에서 이 사일오 부정선거 그 부정 주장과 연계해서 이 자꾸 미국 대선 선거 부정이라고 지금 주장하고 있는데요. 이거 자칫하면 완전히 보수 우파의 이미지를 완전히 망쳐버리는 음모론에 빠진 사람들이라고 이렇게 이미지를 망쳐버리는 그러한 것이 우려되기 때문에 그것을 경계하자, 그것을 조금이라도 그 여파를 줄이자 라는 취지에서 이렇게 방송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조금 불편하시더라도 제 이야기를 좀 차분하게 들어보시고요. 제가 이 방송하는 이 방송을 어, 들으셨으면 하는 분들은 완전히 부정선거 음모론에 빠져서 헤어나, 헤어나지 못하는 그런 분들이 아니라 혹시 긴가민가 하시는 분들, 그분들이 이 방송을 듣고 하루라도 빨리 그 부정선거 음모론에서 빠져나오기를 바라는 그런 마음에서 그분들이 들어 어, 주셨으면 하는 마음에서 제가 이 방송을 하는 것이고요. 또 한편으로는 더 이상 부정 음모론에 현혹되는 사람들이 나오지 않기 위해서, 그래서 제 방송을 보시는 분들이 단 열 명이라도 더 이상 그런 부정선거 음모론에서 빠지지 않기를 바라는 마음에서 제가 이것을 하는 것입니다. 이 부정선거 음모론 주장하는 사람들의 문제점이 무엇이냐면, 이 부정선거 뭐 주장할 수 있고 어, 의혹 제기할 수 있죠. 그러면 법적인 틀 안에서 합리적으로 의혹을 제기하고 문제를 제기해야 되는데, 이들은 그 틀이 아닌 밖에서 장외에서 거짓 자료를 가지고 출처도 모르고 내용도 확인되지도 않고 그런 자료를 가지고 밖에서 선동한다는 것이 문제이죠.
제가 저번 방송에도 얘기했지만 자꾸 이런 선거 부정 음모론이 확산이 되면 이거 선거제도, 투표에 대한 불신을 조장을 하고 확산시키고 결국은 내년 사월 보궐선거 투표 포기, 왜곡된 여론을 형성하는 것이죠. 벌써 제 방송에 또는 유튜브, 그 유튜브 채널 커뮤니티 댓글에 보면 벌써 선거 포기하겠다 이런 댓글도 보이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그런 왜곡된 여론을 막기 위해서 제가 이 방송을 한다는 거 여러분 어, 이해를 해주시고요. 지금 그 미국 대선 그 선거인단 지금 인증 현황을 잠깐 말씀드리면 지금 여러분 화면에 보이시는 것처럼 어, 미국 현재 시간으로 삼 일, 그러니까 어제죠. 어제까지 그 인증된 현황인데요. 어, 바이든 음, 지지 선거인단이 이백삼 명, 그 다음에 트럼프 지지 선거인단이 이백이십 명입니다. 이백이십이 명. 그런데 이제 어, 팔 일까지 인증이 완료될 예정인데요. 이제 남은, 남은 그 주는 그 트럼프가 당, 그 승리한 그 몬태나주 하나 하고요. 근데 나머지 다 이제 바이든이 승리한 그 캘리포니아 등 나머지 다섯 개 주, 이제 다섯 개 주, 어, 이제, 에, 총 여섯 개 주가 남았습니다. 그래서 다 이제 인증이 되면, 어, 십이월 십사일이죠. 십이월 십사일 이제 선거인단 투표로 인해서 이제 제사십육 대 미국 대통령을 뽑게 되는 것이죠. 어, 그런데 지금 또 일각에서는 이제는 하다 하다 어떤 얘기까지 나오냐 하면 뭐 십이월 십사일 뭐 선거인단 이게 투표가 이루어지지 않을 것이다. 그러면 이제 미 연방 하원 투표로 갈 것이다. 그러면 트럼프가 재선될 것이다. 또 이런 또 허망한 얘기를 하고 있는데요. 설사 지금 트럼프 측이 그 노리는 몇 개 주 인증이 안 된다 하더라도 미국 헌법 규정, 관계 규정 조항 문언상 그러면 인증되지 않은 나머지 인증되지 않은 주 선거인단 빼고 인증된 나머지 주의 선거인단의 투표로서 그 지명된 선거인단의 투표로서 대통령을 뽑게 되는 거고요. 그렇다 하더라도 그 선거 결과를 보면 바이든 후보, 바이든 당선인 쪽이 과반수를 넘을 것이다 라는 거고요. 그 다음에 또, 또 최근에는 뭐 계엄령 얘기까지 하더라고요. 뭐 트럼프 대통령이 뭐 계엄령을 선포해서 뭐 어떻게 할 것이다. 아니 도대체 계엄령이 언제 발동되는지 알고 그런 얘기를 하는 것인지. 미국 martial law, 그러니까 계엄법이라고 하죠. 아무 때나 계엄령을 선포하는, 발령하는 것이 아니라 미국민의 어떤 기본권을 침해하는 어떤 큰 폭력 사태 또는 어떤 반역 이런 것이 일어났을 때 그 주가 대처하지 못하는 경우에 최후의 수단으로서 미국 대통령이 미국 연방 군사력을 이용해서 그것을 제압하는 것, 그러기 위해서 그 군사력을 동원하는 것이 계엄령이, 계엄령인데 이게 선거 부정이 지금 이게 논란 관련해서 계엄령을 선포한다고요? 그걸 또 믿는 일부 사람들이 있어서 참 안타까울 따름이고요. 그렇기 때문에 바로 이러한 선거 부정 음모론을 제기한 사람들의 주장이 이런 황당무계하기 때문에 이 선거 부정 음모론에 대해서 하나라도 절 동의할 수 없는, 오히려 경계해야 하는 그런 이유죠. 오죽했으면 지금 여러분 화면에 보이는 것처럼 이게 월스트리트 저널, 저널 그 사이트인데요. 여기 보면 그 오피니언 사설로 그거에 관련된 지금 어, 사설을 지금 보여주고 있는데 뭐냐? 이거 계속 트럼프 이렇게 선거 어, 부정 선동하고 불복 선동하면 자칫하면 이거 다음 내년 일월 달에 있을 그 조지아주죠. 조지아주 그 상원의원 두 자리 선거 이거 뺏기게 되고 결국 그러면 상원도 민주당 손에 넘어갈 수 있다라고 하는 그 우려를 지금 사설, 사설을 통해서 밝힌 것이죠. 저도 바로 한 며칠 되죠. 며칠 전에 제가 커뮤니티에서 그런 글을 올렸잖아요. 자칫하면 이거 그 조지아주 상원 두 자리 뺏길 수 있다. 지금 이 월스트리트 저널지 지금 사설도 그런 우려를 표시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미국 대선이지만 지금 국내에서 보수파 일각에서 지금 이 유튜브 또 에스엔에스에서 이 미국 대선 부정 주장하고 심지어는 뭐 장외 야외 집, 그 집회에서 이런 걸 주장하니까 일반적인 사람들은 그걸 보면 어떻게 생각을 하겠냐는 거죠. 내년 사월 보궐선거가 어쩌면 보수우파의, 보수우파가 국민의 신뢰를 얻-, 다시 얻고 회복하는 데 있어서 어떤 마지막 기회라고 볼 수가 있는데요.
계속 그런 행태를 보인다면 국민들은 완전히 등을 돌릴 것이다. 그 영향이 제도권 보수 우파 야당에도 미친다라고 하는 것이죠. 이 우리 대한민국 사회가 발전하기 위해서는 좌와 우가, 건전한 좌와 우가 서로 경쟁하면서 서로 견제하면서 나아가야 되는데 완전히 우가 무너진다면 그것은 대한민국 전체의 이익을 위해서라도 아주 불행한 사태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 방송을 하는 것이고요. 제가 아, 진작에 이런 그 방송을 어, 했어야 했는데, 뭐 비록 학고 유튜버고 뭐 그냥 일, 뭐 별 볼 일 없는 변호사지만 그래도 진작에 이렇게 했어야 어, 했는데 하지 않은 거에 대해서 제가 좀 오히려 제가 반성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어, 제 지금 뒤에 그 사진 영상 그 엑소더스라고요. 그 영화 포스터인데요. 십이월 십사일 미국 대선 선거인단 투표가 딱 있게 되면 그 이후로는 그런 부정선거 음모론 더 이상 빠지지 마시고 거기서 엑소더스 탈출하시기를 바라면서 제가 오늘 이 방송을 한 것입니다. 예, 제 방송의 취지를 그렇게 이해를 해주시고요. 그러면 또 오늘 또 미국 대선 어, 부정선거 음모론 관련 방송은 이것으로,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